여러분, 음료수 캔 하나로 영화관을 만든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캔보다 살짝 큰 사이즈로 전원선도 필요 없이 켜자마자 극장이 되는 빔 프로젝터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기존에는 전원 케이블은 계속 연결해야 해서 콘센트 옆에서만 써야 했고, 크기도 은근히 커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 힘들고, 화면 맞추려고 초점이니 keystone이니 조정하다가 시간 다 쓰고, 배터리도 금방 닳아서 영화 한 편도 다 못 본 적이 많았어요. 사운드도 약하다 보니 따로 스피커 챙겨야 했고요. 솔직히 빔 프로젝터는 그냥 집에서만 쓰는 물건인가 보다 싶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런 아쉬운 부분들을 싹 잡아준 제품이에요. 바로 앤커 네뷸라 캡슐 쓰리 시리즈입니다. 이번 신제품은 글로벌 전자제품 브랜드 앵커와 합리적인 가격의 디자인의 홈시어터를 제안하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세이에이와 함께 만든 콜라보 제품이에요. 세이예이 처음 들어보시죠? 이 브랜드는 구독자 삼백팔십칠만 국내 일 위 영화 유튜버 지무비와 퓨처테리어의 합작 법인, 즉 퓨처지의 브랜드인데요. 이번이 첫 공식 콜라보 제품이고 앞으로 다양한 제품들이 계속 출시될 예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첫 출시 기념으로 구월 이십오일부터 퓨처테리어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시작하는데 혜택이 정말 엄청납니다. 신제품 단독 프로모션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 선착순 이백 명, 한정판 굿즈로 세이예이 앵커 콜라보 텀블러랑 스티커 세트 증정, 인스타그램에 사용 후기 올리면 추첨을 통해 BHC 치킨 콜라 세트, 기프티콘 증정까지 해주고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제품이 캠핑, 여행, 그리고 집 어디서든 필수템인지, 그리고 왜 지무비님까지 인정을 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제품 보시죠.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스펙부터 빠르게 일단 확인해 볼게요. 캡슐 쓰리는 엘이디 광원, 밝기 이백 안시 루멘, full 에이치디 해상도, 최대 백이십 인치까지 가능, 배터리는 이 점 오 시간, 팔 와트 돌비 스피커, 구글 티비 내장이 되었고, 캡슐 쓰리 레이저 제품은 레이저 광원, 밝기 삼백 안시 루멘, full 에이치디 해상도, 최대 백이십 인치까지 가능, 배터리는 이 점 오 시간, 팔 와트 돌비 스피커, 구글 티비 지원 동일하게 내장되었습니다. 둘 다 억스 포트, 초고속 피디 충전이 가능한 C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다 있고, 레이저 제품만 영상, 사진, 음악 파일을 바로 재생할 수도 있는 유에스비 포트 추가로 더 있습니다. 스펙 기준 쉽게 정리해보면 가성비 모델과 밝기 화질 업그레이드 모델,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인 거예요. 하지만 스펙만 봤을 때는 공감이 잘 안되죠. 사실 빔 프로젝터는 스펙표보다 직접 써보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장점과 후기를 얘기해볼게요. 중요 스펙이나 핵심 기능들은 두 제품 거의 다 동일하기 때문에 캡슐 쓰리 레이저 제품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 마지막에 차이점만 한 번 더 언급하는 식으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완전 무선입니다. 솔직히 빔 프로젝터 하면 제일 불편했던 게 전원선 아니었나요? 콘센트 옆에 붙어 있어야 되고 연장선까지 챙기면 벌써 짐이 반은 늘어나는 거죠. 근데 이건 전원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전원 버튼만 꾹 누르면 끝!
사이즈도 음료수 캔보다 살짝 큰 정도라 가방에 그냥 툭 넣고 다닐 수 있어요. 캠핑이나 여행 갈 때 텐트 벽만 있으면 바로 극장이 되고 호텔방에서도 순식간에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진짜 들고 다니는 미니 영화관이에요. 두 번째는 자동 세팅입니다. 예전에 초점 맞추다가 이거 맞나? 더 맞춰야 되나? 하면서 괜히 짜증났잖아요. 근데 캡슐 쓰리는 켜자마자 자동 포커스랑 keystone이 바로 잡힙니다. 벽이든 천장이든 하얀 스크린이든 그냥 켜면 딱 맞춰주는 거죠. 제가 실제로 써봤는데 거의 삼 초면 세팅이 돼서 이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심지어 스크린이 있을 경우 스크린 사이즈에 맞춰서 자동으로 맞춰주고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까지 피해가면서 화면이 가려지지 않도록 맞춰줍니다. 대박이죠. 당연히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보정 단위도 일 도까지 세밀하게 조정 가능했고요. 세 번째는 배터리. 빔 프로젝터 배터리 짧아서 영화 보다가 갑자기 꺼지면 그 허무함 아시죠? 이건 그런 걱정 없습니다. 오십이 와트씨 내장 배터리로 전원선 연결 없이 무려 두 시간 반이 나가요. 이 정도면 엄청 긴 영화 한 편도 충분히 볼 수 있고 드라마 삼십 분짜리 기준으로는 네다섯 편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밤새 정주행할 때 딱 끊김없이 볼 수 있는 거죠. 네 번째, 사운드입니다. 보통 휴대용 프로젝터는 소리가 아쉬워서 스피커 따로 챙기잖아요. 근데 이건 팔 와트 돌비 디지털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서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이라는 걸 감안하면 놀라울 정도로 괜찮습니다. 작은 방 안에서는 충분히 몰입할 수 있고 야외에서 켜면 분위기 완전히 달라져요.
お前は何のために戦ってる？
この生活を守るため。
Who are you?
She's speaking Elvish.
I don't speak Elvish.
이름 보면 아시다시피 의사고요.
응?
브이아이피 고객들 위주로 왕진하는 의사예요.
처음 보는데.
나 처음 보는.
Is a day that you're going to remember for a very long time, but if you handle it right.
Receiving green status from all three hundred bombs. All units.
물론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갖고 있다면 연결해서 쓰면 더 좋아지죠. 하지만 기본 사운드만으로도 어 생각보다 괜찮네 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입니다. 다섯 번째, 콘텐츠 접근성입니다. 스마트폰 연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구글 티비가 내장돼 있어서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티빙 등등 거의 모든 오티티 서비스 전부 실행됩니다. 따로 뭐 세팅할 필요 없이 그냥 켜고 보고 싶은 콘텐츠 바로 골라서 보시면 됩니다. 상단 터치 영역 말고 기본 제공해주는 리모컨으로 전부 다 조작 가능하고요.
여섯 번째는 화질과 밝기, 그리고 화면 크기입니다. 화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둘 다 full 에이치디 해상도라 화질이나 색감, 선명함을 걱정하실 수 있는데 네뷸라 캡슐 쓰리 레이저와 캡슐 쓰리는 각각 레이저 광원과 알지비 엘이디 광원을 탑재해서 실제로 보면 디테일이 뭉개지지 않고 색감도 정말 좋았어요. 크게 불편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이건 지금 영상만 보셔도 바로 아실 거예요. 그리고 밝기, 캡슐 쓰리는 이백 안시 루멘, 레이저는 삼백 안시 루멘인데 숫자만 보면 낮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두운 공간에서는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암막 상태에서 보여드리는 이 영상만 보셔도 체감이 되실 거예요. 특히 레이저 모델은 조금 더 밝기랑 색감이 좋게 느껴졌고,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건 화면 크기입니다. 캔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인데 무려 최대 백이십 인치 대화면을 만들어줘요. 오십오 인치 티비랑 비교하면 거의 두 배 이상 크거든요. 공간이나 벽만 있다면 바로 백 인치 이상 스크린이 생기는 겁니다. 게다가 화면도 확대 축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도 상황에 맞게 딱 맞춰 쓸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디자인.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작지만 마감, 퀄리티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딱 만져보면 잘 만든 물건이다 라는 느낌이 확 올 거예요. 특히 레이저 렌즈 부분을 감싸는 반짝이는 레드 메탈링이 진짜 멋져요. 그래서 가격을 제외한다면 캡슐 쓰리 레이저 제품이 조금 더 좋지만 두 제품을 나란히 비교하는 게 아니라면 이 정도 스펙 차이는 체감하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판단이 되고, 가성비 기준 더 가벼운 휴대성으로 접근을 한다면 캡슐 쓰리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번 사전 예약 행사에서 무려 삼십 퍼센트 할인, 원래 가격에서 삼사십만원 가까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고, 선착순 이백 명에게는 세이예이 앵커 콜라보 한정판 텀블러와 스티커 세트, 추첨 이벤트로 치킨 기프티콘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수량이 한정된 만큼 놓치면 진짜 후회하실 수 있어요. 이번 사전 예약 혜택은 구월 이십오일부터 퓨처테리어에서만 진행이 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언제 어디서든 캔 하나 사이즈로 영화관을 만들 수 있는 기회 모두 이번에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스마트한 올인원 빔 프로젝터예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